제카툰! 선물 교환.
축하해.
おめでとう。
공시.
바스트라블라유. 생일 선물은 뭐 재탕이지만 또 고기만 한 게 없지. 어? 어?
생일 선물은 받은 것에 동급의 가치를 줘야 하는 법. 격투 게임을 해줬으니 너도 내가 원하는 게임을 해라.
생일 선물로 나랑 격겜팝을 나눌 정도의 실력을 줘. 어? 슈퍼 씹덕들의 쉼터.
말해, 누굴 생각했지?
아무 생각도 안 했어 이 씹덕들아.
페이트 도미네이션이 하고 싶은 거 아니야?
그게 뭔데 이 씹덕아.
말해, 재밌다고. 아, 걱정하지 마라. 쓴공님께선 니놈과 달리 그 정도 악질 게임은 안 시키신다.
루루루 루루루.
야, 솔직히 조금 즐겼잖아.
아, 정말 구제가 안 되는 악질 범죄자로군. 응? 씹덕씹덕하지만 당신도 씹덕이잖아. 솔직히 어찌저찌 잘 돼서 그렇지 아니었으면 님도 그냥 방구석 씹덕 새끼 아닙니까?
돌직구.
나 그냥 만화를 좋아할 뿐 나 씹덕은 아니야.
너희 같은 족속들은 항상 그런 변명을 하지.
요시, 결정했어.
아, 이거요. 아, 이거 너무 쉬운데.
난 자비로우니까 내가 시킬 게임은 말딸이다. 이걸 장거리 레이스에서 1등할 때까지 하는 거다.
아하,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표정 짓는 거 아니야?
말딸, 경마를 의인화한 미소녀 게임.
화자자자자자.
하진마시타 트레이너상.
트레이너가 되어 말들을 훈련시켜 레이스에서 우승시키는 게 목적인 게임이다.
자, 달려!
자, 숙련된 조교의 시범을 보여주겠다.
아우 아우.
트레이닝.
샌드백치기 100회.
아, 너무 많아. 아, 그만 그만.
10회다.
레이스.
달려!
1등!
자, 최고다 골드 심장.
야호!
아, 그렇게 1등하면 끝이야?
넌 아직 제일 중요한 게 남았지.
따란!
캐럿! 이 게임이 곧 위닝 라이브. 1등 한 말은 저 영광의 무대에서 센터를 할 수 있어.
부! 부!
아, 이게 무슨 재미로 하는 거지? 감상하는 게 메인인가? 아, 그래, 뭐 일단 해보자. 내가 모르는 재미가 있나 보지. 배째 안 해. 야, 나 도저히 재미없어서 못하겠다 이거. 아, 안 돼. 이건 아니야. 솔직히 나 재밌는 거 시켰는데 이거 그냥 가혹행위 아니야?
뭐 씨발.
몰라, 소신발언.
그래, 좋다. 그럼 유희왕 카드게임 실버 티어 찍기 이걸로 내려준다.
듀얼리스트라면 카드로 말해라.
유희왕, 유명 TCG 게임.
이것도 모른다고 하진 않겠지.
아, 이건 할만하지, 사우루스. 맡겨만 두라고, 사우루스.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어. 아, 카드 설명 왜 이렇게 긴 거야? 나 정보 과부하 세대라 세 줄 요약이 필요하다고.
다른 걸로 해줘. 봐주라.
아니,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대체 뭐가 되는 건데?
그냥 요즘 내가 뭘 해도 재미가 없어. 게임 불감증인가 봐. 예능도 옛날 거 다시 보고 게임도 옛날에 하던 것만 하고 20세기에 갇혀버린 아저씨가 돼버렸나 봐. 노력은 해볼게.
이 새끼 감정이 호소하다니. 어, 그래. 계속 노력해.
하지 말란 말은 안 함.
그렇게 일주일, RPG 게임 와우의 새 시즌이 열렸다.
거이!
으아, 와창력 풀전개! 이 자식 내 와창력에 따라붙고 있다니. <laughs> 마치 군단대 나를 보는 것 같군. 훌륭한 와우인 다 됐어.
게임 시간이 13시간 경과했습니다.
오, 그만 좀 해, 미친 새끼야. 무서워.
게임 시간이 22시간 경과했습니다. 이 쌍놈 새끼야.
밥, 기저귀.
저게 사람 새끼냐 짐승 새끼지.
아니, 이런 미친놈을 봤나 뭐 게임 불감증?
하? 아니 진짜 게임 불감증인 줄 알았는데 와우 새 시즌이 다시 불을 지폈다랄까?
그럼 그 의지로 유희왕 해야겠지?
아 미안, 작업해야 돼.
라고 말하면서 와우를 하고 있음.
아니 씨발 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자꾸 작업을 핑계로 쓰네. 어?
아, 형 진정하고 들어봐. 난 진짜 작업을 해야 돼.
라고 하면서도 아직도 와우를 하고 있음.
근데 와우가 너무 재밌어. 하지만 난 절제할 줄 아는 어른이니까 참고 작업을 하지. 그리고 난 작업이 밀렸어.
라고 말하면서도 와우를 하고 있음.
물론 지금도 와우를 하고 있지만 작업을 해야 되는 건 사실이야. 그래서 유희왕 할 시간이 없어.
와, 절제할 줄 아는 어른.
뭔 개소리야!
딱!